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아, 여기 있는 백일홍을 오늘 다 뽑으려고 합니다. 꽤 오랜 기간 동안 꽃이, 꽃을 피웠는데요. 이제 여기도 튤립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뽑으려고 합니다. 음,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 끝까지 잘 피워주었네요. 생각보다 오래 긴 시간. 예, 아쉬움을 뒤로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에 금어초도 아주 끝까지 잘 피고 지고 해줬고요. 이게 대모르도 얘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. 완전히 덮, 절반은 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엔젤로니아, 사피니아도 여기도 다 캐야 됩니다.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알리움을 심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그 작업들을 하려고 합니다. 중간에 마가렛 씨가 떨어져 가지고 마가렛도 막 자라가지고 꽃도 피고 있고요. 이것들 서리 내리고 영하로 떨어지면 다 죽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다 캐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있는, 어, 메람포디움, 메람포디움도 다 뽑아가지고요. 이 사이에다 또 튤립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위쪽을 다 튤립으로 심으려고 해요. 그리고 디기탈리스도 뽑고요. 여기도 다른 거 심고, 장미는 아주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. 네. 처음에 막 심었을 때는 별로 막 꽃이 안 예뻤는데 좀 나무가 커지니까 괜찮은 것 같, 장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장미로 다 심어서 장미꽃밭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자, 부지런히 일을 해봐야겠습니다. 네, 백일홍 다 뽑아내고요. 다 버리고, 그 다음에 유박비료 뿌리고 살균제, 살충제 다 뿌리고, 아, 한번 뒤집어 엎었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튤립을 심으려고 합니다. 예, 튤립 알뿌리 작년에 키웠던 거 한 절반은 썼고요. 한 삼분의 일 썩은 것 같아요. 이제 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십일월 십일일? 오늘 빼빼로 데이네요. 어, 음, 뭔지 아시겠어요? 루피너스입니다. 루피너스. 루피너스. 여기는 그 이 상자에다가 한꺼번에 싹을 틔웠던 얘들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한 상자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에 루피너스 부자 됐습니다. 부자. 겨울에 관리를 잘 해가지고요. 내년 봄에, 봄부터 여름까지, 초여름까지 루피너스로 아주 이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피너스는 좀 꼭 가격이 나갑니다. 그래서 꽃집에서도 사기에 살짝 부담스러운 그런 꽃인데 이번에 완전히 하여튼 대박 났습니다. 내년에 예쁘게 화단을 만들, 루피너스 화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튤립 다 심고요. 물까지 줬습니다. 여기다가 팻말을 세워가지고 화단에 들어가지 마세요 라고 여기 세워놓을 겁니다. 그거를 박아놔도 꼭 여기 들어가 가지고 발자국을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팻말을 세워놔도 안 보인가 봅니다, 글씨가. 일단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이일입니다. 어제가 빼빼로 데이였고요. 오늘 지금 강의실 공사합니다. 이쪽 벽면은 다 막아버렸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 반대쪽이 사무실인데 이 방음 처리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천장하고 옆에는 벽지 바를 거고요. 바닥은 또 데코타일 붙일 겁니다. 예, 그렇게 하고 여기하고 앞쪽 강의실을 사무실로 바꾸고 그다음에 휴게실도 좀 꾸미고요. 그렇게 한번 예쁘게 한번 꾸며 보려고 합니다. 어우, 막 눈이 맵네요. 나무에서도 이렇게 매운 게 나오나? 엄청 맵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, 십육일입니다. 어, 여기는 강의실입니다. 강의실 오늘 벽지 바르고요. 바닥도 하고 천장 도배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. 여기 청소하고요. 이제 전기 달면 이제 이쪽으로 여기서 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벽지도 굉장히 세련되고 좋습니다. 천장도 그냥 하얀색으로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늘이 십팔 일입니다. 어제 수능이었고요. 오늘이 십팔 일. 음, 지금 여기는 이제 사무실이 될 곳이고요. 지금 이 벽면에다가 지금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. 하얀색에다 회색을 만들려고 검은색 잉크를 섞었는데 아무리 넣어도 색이 회색이 안 나오고 하얀색이네요. 일단 이쪽 두 군데 칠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창고로 쓰던 곳을 강의실로 바꿔가지고 지금 오늘 첫 강의를 했고요. 예, 여기입니다. 예, 오늘 첫 강의를 했고, 어, 그리고 여기도 이제 페인트를 지금 칠을 하고 있, 하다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예. 이게 광택스 페인트라고요. 광나는 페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이게 회색 톤이라 회색을 만들려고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 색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걸로 한 벌 칠하고 나서 좀 더 잉크를 더 섞어가지고 어, 또 진하게 만들어가지고 한번 칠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 일입니다. 삼 일입니다. 이제 강의실이요. 페인트도 다 칠하고 어, 이제 리모델링 공사가 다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휴게실 페인트를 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휴게실도 이제 페인트를 색깔을 좀 예쁜 걸로 사가지고 어, 칠하려고 합니다. 자, 휴게실입니다. 휴게실. 휴게실 당구대 다 어, 분해해서 버렸고요. 휴게실을 이렇게 맞춰놨습니다. 여기 이제 벽에 페인트를 칠하려고 해요. 이거는 지금 예전에 칠해줬던 페인트입니다. 그래서 음, 무슨 색으로 칠할까? 저쪽은 회색으로 칠했거든요. 강의실하고 사무실은. 근데 여기는 좀 밝은 색으로 아이보리색 뭐 그쪽 계통으로 어, 칠을 하면 더 이쁘지 않을까. 그래서 여기도 이쪽, 이쪽 하고요. 쭉 한번 계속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의자가 중고긴 한데요. 그래도 나름 그렇게 상태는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. 예, 탁자도 괜찮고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대기실 지금 바닥 어젯밤에 벽 쪽에 갈색으로 페인트 칠하고요. 그 다음에 바닥 칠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자판기는 이쪽 가스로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소파를 쭉 놓으려고 합니다. 자, 바닥 페인트 이제 다 칠했습니다. 어, 사무실 들어가는 입구도, 강의실 들어가는 입구도 칠했는데요. 그런데 이게 기포가 생깁니다. 기포가. 이게 왜 생길까요? 저게 나중에 다 말랐을 때 터지면 보기 싫을 것 같은데요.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햇빛이 비쳐서 그런가? 아닌데 안에도 그러는데 어, 원인을 모르겠네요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. 아, 사피니아 여름부터 가을까지, 초겨울까지, 지금까지 아직도 꽃이 잘 피고 있죠. 아깝긴 한데 여기다가 알리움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뽑고 있습니다. 이걸 다 뽑고요. 여기다 이제 알리움을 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흙을 다 갈아엎었고요. 그다음에 알리움을 심고 있습니다. 알리움, 알리움. 올해 알리움 알뿌리 하나가 칠천 원입니다. 작년에 오천 원 했는데 그전에는 사천 원, 삼천오백 원 했었는데 작년에 천 원이 올랐고요. 그리고 올해 이천 원이 올랐습니다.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작년에 내가 캐지 못했던 알리움인데, 알리움이거든요. 근데 이게 썩지 않고 살아있는 게 있었네요. 근데 제가 네 개나 삽으로 그냥 잘라버렸습니다. 삽질하다가. 그래서 하나 건졌습니다. 칠천 원짜리 하나. 자, 부지런히 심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알리움 다 심었습니다. 한 백이십 개 정도 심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금어초 다 뽑았고요. 음, 이제 저쪽에 있는 디기탈리스도 다 뽑고, 저기도 튤립을 심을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지금 튤립 이제 화분에 알뿌리 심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물 열여섯 개 심을 거고요. 색깔별로. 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수국이 빨갛게 단풍이 들었네요. 음, 수국도 나름 예쁘게 물이 듭니다. 겨울맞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예, 아주 색이 예쁘네요. 오늘 국화 지금 다 뽑고요. 음, 국화 다 뽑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튤립을 심으려고 합니다. 오늘 많이 늦었습니다. 아, 바쁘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할 일이 많아가지고 오늘 작업하려고 합니다. 네, 바깥에 있는 꽃나무들 다 안으로 대피시켜 가지고요. 이렇게 복도에다가 뒀습니다. 알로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제라늄, 그리고 사피니아, 마가렛, 일일초, 그리고 이것은 프리지아입니다. 프리지아.
그리고 이렇게 다 대피해 가지고 있습니다.